그 모의고사 출제된 걸 보니까 지수 함수만 아니면 로그 함수만 그려진 형태는 잘 출제되지 않고요. 두 개의 그래프가 동시에 있거나 복합적으로 좀 어려운 그래프가 여러 개 같이 그려져 있는 형태가 주로 4점 문제로 출제됩니다. 11번 봐볼래요? Y는 5분의 1의 x-3제곱과 y는 x가 만나는 점의 x좌표를 k라 하자. 갑자기 당혹스러울 수 있지만 우선 들어봐봐. 자, 지수함수인데요. 밑이 1보다 작은 경우는 증가한 형태였어? 감소한 형태였어? 감소한 형태였어. 그 다음에 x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야? 3만큼. 원래 지수함수는요, 꼭 0,1을 지나거든요. 얘를 x축 방향으로 3만큼 이동했으니까 어떤 점을 지날까? 3,1을 지나겠죠? 그럼 3,1을 지나면서 어떻게 된다? 감소한 형태로 그려야 한다고. 우선은 이렇게 표현을 할게. 이 함수랑 y는 x가 만나는 점의 좌표를 k라 한대. 여기는 y는 x니까 y좌표도 k가 되겠죠? 자, 어떻게 정의했니? X가 k보다 큰 범위에 대해서 fx가 이 함수랑 같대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점선을 표현한 이유가요. 이 전체가 fx가 아니라 이 부분만 fx래. 그리고 f를 두 번 합성하면 3x랑 같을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F가 전체, 실수 전체에서 정의된 게 아니라 딱 저 구간에서만 정의돼 있어요. 자, 그러면 둘이 만나는 점의 좌표가 k라 했으니까 x에 k를 넣어주자. 5분의 1의 k-3제곱은 k다 라고 놓을 수 있거든. 얘는 5분의 1의 k제곱과 5분의 1의 마이너스 3제곱을 곱한 거잖아. 그럼 얘들아, 5분의 1의 k제곱은 양쪽에다가 5분의 1의 3제곱씩 곱해줘봐. 그럼 너희 곱해서 1이 되고 k 곱하기 5분의 1의 3제곱이 돼. 왜 이렇게 열심히 쓰고 있냐? 여기 보여요? 자, f 따로따로 쓰면 k 세제곱분의 1 곱하기 5분의 1의 3k제곱이거든요.
이 식 나눠 쓴 거 따로따로 쓴 거 이해돼? 5분의 1의 3k제곱은 이걸 몇 제곱 해주면 돼? 세제곱 해주면 되잖아. 그래서 k 세제곱분의 1 너 자리에 세제곱에서 5분의 1의 9제곱. 그래서 약분이 돼서 우리는 뭘 구해야 한다? f하고 5분의 1의 9제곱을 구하면 돼. 여기까지 이해됐어? 근데 이 값은요. 어떻게 될까? 그냥 이 식에 대입하면 될까 안 될까? 아까 y는 5분의 1의 x-3제곱. 여기 x에 뭘 집어넣은 값이야 얘는? x-3이고 9니까. 지금 내가 구해야 할 게 이 식의 값이야. 근데 5분의 1의 9제곱은요. k보다 클까요? 작을까요? 그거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사실 몰라도 되긴 하거든요. 여기 보세요. x-3 자리에 누가 와 있어? 9가 와 있지? 그럼 얘들아 x에 12를 넣어주면은 5분의 1 9제곱이 나오는데 또 f를 가지고 있잖아. 지금 fx가 3x라 했잖아요. 여기 x 자리에 12를 넣어줘봐. 그러면 ff12는 3 곱하기 12에서 36이 돼. 근데 f12가 바로 뭐다? 여기 x에 12 넣은 거잖아. 그럼 f하고 5분의 1에 9제곱이 되잖아. 은 36. 근데 문제에서 구하는 게 뭐야? 이 식이야, 이 식. 이거. 똑같지? 그래서 결과가 얼마다? 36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단순하게 함수값을 구하는 문제보다는 어때? 이 식과 저 식을 잘 융합해서 우리가 추론을 해야 돼. 그래서 어려워. 내가 왜 맨 처음에 5분의 1의 k제곱만 남겨뒀어? 여기가 3k가 있기 때문이었어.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계산했는데 다시 f하고 어떤 함수값을 구하라 하네. 그러면 합성함수가 나와 있고요. 나는 함수값을 구해야 하니까 우선 5분의 1의 9제곱이 나오게끔 x에 대입을 한 거야. 자, 먼저 12를 넣었고 그 다음에 그걸 12만 넣어주면은 내가 구하고자 하는 식이 나오니까 결과가 나오게 돼요.
한 개만 더 해볼게요. 14번 보세요. 얼른 눈으로 문제 읽어볼래요? 지수함수 그래프는요. 직선이 이렇게 나와 있으면은 직선의 기울기를 활용해서 식을 세워줘. 기울기를 활용하여 좌표 잡기. 이건 나 좀 잘 따라와 볼래? 아직 이렇게 나와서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 모르는 문자는 A 하나밖에 없거든? 근데 겁나 어려워. 그래프 문제는요. 어쨌든 좌표를 잘 잡아줘야 그걸 가지고 길이든 넓이든 구할 수 있거든? 그래서 좌표부터 구할 생각해줘. 그리고 알파벳 순서대로 구해줘. 자, 이런 상황이 있고요. 마지막에 보니까 선분 OA와 선분 OB의 길이비가 루트 3 대 루트 19랍니다. 그럼 길이비 나와 있으면 걔를 가지고 식을 세워주자. 나는 OA 길이를 루트 3a라 할게. 그럼 OB 길이는 얼마 되겠니? I 쓰면 안 되겠구나. A 말고 뭐 쓸까? K. OA를 루트 3K라 할게. 그럼 OB 길이는 뭐가 돼요? 루트 19K가 되겠죠? 그럼 AB 길이 얼마 될까 얘들아? 피타 쓰면은? 자, K를 넣어서 문제 식을 잡았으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K만 쓸 거야. 자, 그 다음에 A 좌표를 잡아볼게요. A에서 X축에 너희도 써 그려봐. 수선의 발 내려볼래? 자, 여기 기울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루트 3이거든? 그럼 X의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의 비가 몇 대면 1대 루트 3이 돼야 돼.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여기가 1대 루트 3이래. 그럼 빗변 얼마 있어 얘들아? 이거 기억나? 1대 2대 루트 3? 그럼 세 변의 길이가 이렇게 만족되는 거니까 이 밑변 길이는 빗변의 몇 분의 몇? 2분의 1배야. 그럼 빗변이 루트 3k니까 이게 밑변 길이는 얼마다? 2분의 루트 3k가 돼. 그리고 2, 4분의 1이 점이니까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k, 2분의 3k를 써주세요. 지금 방향을 알려주고 있는 거니까 같이 써보자. 이 문제 그리고 이게 한 번 나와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계속 볼 거야.
이렇게 해서 A 좌표 잡았고요. 이제 B 좌표 잡을게요. 자, OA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루트 3이었어, 얘들아. 근데 여기 수직 표시 보이니? 여기 수직 표시 보여? 그럼 AB의 기울기는 얼마일까? 얘의 기울기는 방금 얘랑 수직 관계니까 루트 3분의 1 되겠죠. 그럼 A에서 B로 가려면은 얼마 얼마 가면 돼? 밑으로는 루트 3만큼, 높이로는 1만큼 가면 돼. 이해되었어? 근데 빗변이 얼마야? 4지. 루트 3 대 1 대 1 얼마였어? 2였지. 2에 해당하는 부분이 4K야. 그러면 1에 해당하는 부분 뭐겠어? 2K고 밑변은 뭐가 된다? 2 루트 3K가 되는 거야. 그래서 B좌표는 자, A에서 얼마 얼마씩 와주면 돼? X좌표는 마이너스 2 루트 3K에서 2 루트 3K만큼 와주면 되니까 2분의 3 루트 3K, 컴마 Y좌표는 2분의 3K에서 2K만큼 더하면 되니까 2분의 7K가 돼요. 그럼 피타를 써서 삼각형의 그 길이 비와 그다음에 기울기를 활용해서 지금 좌표를 잡았어요. 절대 A 쓰고 B 쓰고 C 쓰고 문자가 여러 개 남발돼 버리면 이렇게 길을 잃는다. 그래서 A랑 B 찾았다. 이제 우리는 그 알파벳 A를 구해야 하거든요. 그러면 A는 어디 있니? 이 식 위에 있는 값이잖아. 이 식에다가 점 A랑 점 B를 대입을 할 거야. 자, 이 식엔 누구를? 점 A를 대입할게. A의 Y좌표가 2분의 3K이고 X좌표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K인데 마이너스 2배 해야 하니까 A의 루트 3K제곱 빼기 1. 지금 점 A를 이 식에 대입했고요. 그다음 점 B는요, 이 식에 대입해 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이제 푸는 게 1이요. 누구를 소거하는 게 좋겠어? 문자가 A도 있고 K도 있는 항, 쟤를 소거하면 좋겠어? 여긴 루트 3K고 여기는 2분의 루트 3K잖아. 2분의 3 루트 3K잖아. 우선은 A의 루트 3K는 하고 정의해줘. 밑에 식은요, A의 2분의 3 루트 3K는 하고 정의해줘.
그런 다음에 여기는 세제곱을 하고 여기는 제곱을 해줄래? 세제곱하면 어떻게 되니, 이 식? 이거 되니? 밑에 거 제곱하면 어떻게 되니? 되니? 똑같지? 그러면 똑같이 여기도 몇 제곱? 세제곱하고 제곱해서 너희들이 어떻다? 같다. 세제곱 해보면요. 8배 하면요. 되나? 안 되나? 여러분 안 되나요? 안 되냐?
마이너스 20K 아니에요?
마이너스.
20K.
맞지 이거? 돼야 하는데 인수분해? 왜 안 되지?
됐다. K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27분의 10하고 2 나오거든요. K는 아까 비례 상수였기 때문에 양수만 돼요. 자, 물어본 게 선분 AB 길이거든. AB 길이는 4K야. 따라서 답은 8이 돼.